안녕하세요 여러분. 재미로 보는 오늘의 운세 타로 마스터 운오다 인사 올립니다. 지금부터 이천십구 년 양력으로 유월 이십사일 월요일 임진일의 운세를 보기로 하겠습니다. 운세 보는 방법은요, 네 장의 카드 중에서 뽑고 싶은 번호 하나를 선택을 하시면 그 번호에 해당되는 타로가 오늘 본인의 운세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타로 카드 네 장이 있습니다. 여기서 음, 번호 하나를 선택해 주세요. 번호를 선택하셨으면 일 번 카드부터 보기로 하겠습니다. 일 번 카드는 수천수. 그래서 이 카드는요, 주역 이 층 타로 카드라고 하고요. 이 카드에 그려져 있는 그림인 그림을 보고 설명하는 걸 표상이라고 하고, 주역이 이제 주역의 원래 뜻을 설명하는 걸 괘상이라고 합니다. 음, 표상과 괘상을 함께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제 그림을 보게 되면은 나무 밑에서 어, 남자가 앉아서 기다리고 있는 거죠. 근데 이거는 하늘에 구름이 시커먼 이제 구름이 뜨는 건 아직 비가 올 듯한데 비가 오지 않는다거나 이제 그래서 이제 뭔가 때가 오기를 앉아서 기다리는 거다. 그래서 이제 괘상으로 보면은 수천수라는 것은 위는 물이고 아래는 하늘이다. 그리고 수라는 것은 기다릴 수. 그래서 기다리다 아니면 기대하다 어떤 일에. 그래서 음 저기 하늘에 하늘에 구름은 가득한데 아직은 비가 오지 않으나 앞으로 이제 비가 올 때를 인내심을 가지고 기다려라. 그래서 기다린다는 것은 우리가 뭐를 기다린다는 것은요, 아직 때가 이르기 때문이다. 그러나 앞으로 다가올 성취가 성취가 없다면 아무리 기다린들 무슨 소용이 있겠는가. 그래서 이 괘가 의미하는 것은요, 장래에 앞으로 좋은 일을 기다린다는 뜻이지 소용이 없다는 뜻은 아닙니다. 그래서 이 괘를 얻게 되면은 현재 답답하고 괴로운 처지에 놓여 있을지라도 때가 오기를 기다려야 된다. 그런 뜻이 되겠고요. 연애 괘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교제 중이신 분은 서로가 싫지는 않은데 좋은데, 이렇게 어떤 표, 성격적인 면도 있겠으나 이제 적극적이, 적극적으로 이제 표현하는 게 좀 약하고 적극적이지는 않다. 그래서 결혼도 앞으로 한, 한 이 년 정도 더 새긴 다음에 결혼 생각하셨으면 좋겠고요. 소개팅 같은 경우에는 아직은 혼인할 때가 오지 않았다. 그런데 이제 이럴 때 강행하면, 음, 적극적으로 나가게 되면 나중에 후회하거나 아니면 소개팅에 별로 관심 없다. 이렇게 관심 없다. 앞으로 좀 더 있다. 결혼은 뒤로 미루는 그런, 그런 괘가 되고요. 취업, 취업 같은 경우에는 기다려라. 아직은 때가 이르다.
그래서 이직은, 만약 이직을 하고 싶으신 분 같은 경우는 조금 더 깊이 신중하게 생각하셨으면 좋고요. 금전운 같은 경우는 빌려, 내가 누군가에게 빌려준 돈이 있다면 늦어지기는 하나 들어온다. 그 이사 같은 경우에는 아직 때가 아니니 기다려라. 좀 더 있다 이사하셨으면 좋겠고요. 매매운 같은 경우에도 조금 이, 앞으로도 있어야 이루어진다. 시기가 적절하지가 않다. 그리고 이제 운세 같은 경우도 보면 초조해하지 말고 여유 있는 마음으로 힘을 기르면서 때를 기다리면 머지않아 좋은 운세가 열린다. 특히나 이제 이럴 때는 사업운 같은 경우는 음, 신규 새로 이제 사업하시려고 하시는 분 같은 경우는요, 장래성이 있는 사업이긴 하지만 지금은 진행할 때가 아니다. 그래서 현재 하시는 사업은 현상 유지만 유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새로운 사업을 해서, 하셔봤자, 음, 지금 해봤자 득이 없고 고생만 하니까 새로운 신규 사업은 조금 뒤로 미루셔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일 번 카드였고요. 이 번 카드를 보겠습니다. 이 번 카드는 삼풍고. 그래서 이제 표상으로 보면 담이 허물어진 거예요. 양쪽으로. 담이 허물어졌다. 울타리가 이제 무너졌다. 그래서 이건 또 생활이 엉망진창이다. 이제 이게 이제 흩어진 상태니까 생활이 엉망진창이다. 그래서 이번에는 이번 기회에 이럴 때에 새롭게 삶을 재수정하라. 그래서 새롭게 출발하라. 아직은 늦진 않았다. 그래서 쾌상으로 보면 위는 산이고 아래는 바람이다. 고라는 것은 벌레 먹을 고, 아니 벌레, 벌레가 나뭇잎을 갉아먹는다는 그런 뜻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럴 때는 산 밑에 바람이 머물고 있으니 공기가 혼탁하여서 부패하기 쉽고 더러운 벌레가 상, 생기기 쉽다. 이럴 때는 아낌없이 버려버려라. 벌레 있는 것을 계속 들고 갈 게 아니라 버려버리고 쓸데없는 미련을 버려라. 그래서 과거에, 과거에 내가 어떠한 안이한 생활 습관에 젖어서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부패와 혼란이 생겨서 극도에 달한 상태이다. 그래서 어떤 이제 무언가 방법을 찾아내야 하고 지난 생활을 과감히, 이런 생활을 과감히 뜯어고치려는 용기와 결단력이 필요하다. 그런 캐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연애운 같은 경우에는 음, 지금 연애 중이신 분 같은 경우에는 뭐 좀 서로 모두 정리하고 새로 현재 모든 상태를 정리하고 새로운 상대를 찾는 게 더 좋을 듯 합니다. 그 소개팅 같은 경우에는 상대방 측에서 누가 지금 중간에 소개하려고 했는데 상대방 측에서는 따로 만나는 사람이 있다. 따로 만나는 사람이 있으므로 이럴 때 소개팅을 받지 않으시는 게 좋겠고요. 취업운 같은 경우에는 좀 늦어지는데요. 만약에 내가 지금 급한 마음에 들어간다고 하더라도 오래 다니지 않고 그만둘 수가 있다.
그 금전운은 내가 좀 약간 어려운데 나간 돈이 있다면, 내가 누군가에게 차용해 준 돈이 있다면 빨리 회수를 하라. 그리고 이사 같은 경우에는 지금 내가 있어도 지금, 지금 살고 있는 이사하지 않아도 별로 좋진 않지만 이사를 한다고 해서 크게 달라지진 않습니다. 그래서 이사는 좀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매매운 같은 경우는 내가 지금 매매를 하려고 한다면 모든 문서적인 면을 깨끗하게 정리를 해서 매매를 하셔야 되고, 또 내가 이제는 구입을 하시려고 하시는 분은 시비거리가 없는지 자, 다시 확인한 다음에 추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사업운 같은 경우는 과감하게, 과감하게 내부 문제를 안에서 일어나는 내부 문제를 정리하고 새로운 계획을 세워서 다시 원점에서 시작한다 하는 생각으로 그런 각오로 새롭게 출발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번 카드였고요. 삼 번 카드를 보겠습니다. 삼 번 카드는 풍수환. 그래서 이제 이 표상으로 보면 이제 뭐가 이제 물방울이 수증기가 올라가면서 물방울이 흩어지는 그런 상황인데, 이거는 이제 음, 긍정적인 면으로 이 그림을 보면은 엉킨 실타래가 이제 풀어진다. 환이라는 게 이제 풀어진다는 뜻이거든요. 근데 약간 부정적으로 본다면, 음, 무슨 일이 이제 흐지부지, 흐지부지 된다. 어떤 약속을 했던 일이 있으면 깨진다. 이제 그런 이제 긍정과 부정으로 볼 수 있는데, 원래 괘상으로 보면은요, 위는 바람이고 아래는 물이다. 그래서 환이라는 거는 흩어질 환, 흩어지다, 풀어지다. 그래서 물 위에서 바람이 분다. 그래서 물이, 음, 물 위에서 바람이 부니까 물이 바람에 날려서 사방으로 흩어진다. 그래서 이거는, 음, 내가 이제 무슨 일을 했을 때 그 안에 내가 고통스러운 일이 있었다면, 음, 고통스러워서 이제 겨울을 지나서 봄을 맞이하는 이제 그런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어려웠던 일이 있었다면, 고통스럽고 어려운 일이 있다면 서서히 풀린다. 그래서 우울했던 과거를, 관계를, 우울했던 관계를 벗어나서 싹 잊어버리고 밝고 명랑하게 대개혁을 단행하라는 뜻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동안 어떤 좀 기울어졌던 사업은 새로운 기분으로 다시 활기, 활기차게 다시 시작할 때로 보고요. 연애운 같은 경우에는 젊은 층, 지금 젊으신 분 연애운은 그래서 서로 이제 담담한 편안한 관계의 연애운이 되겠고요. 중년층, 재혼을 하시려고 하신다거나 하는 중년층의 만남은 좀 열렬한 만남이 되겠습니다. 그 소개팅 같은 경우에는, 소개팅은 이제 지금 소개를 하, 만나, 소개로 만나고자 하시는 분은 소개는 이루어지긴 하는데 비밀리에 추진을 하라. 왜냐하면 중간에 방해가 생길 수 있으므로 이제 비밀리에 추진했으면 좋고요. 취업은 같은 경우는 시간은 좀 걸리지만 취업은 된다.
그 금전은 조금 약간, 약간 좀 불안정한 기운은 있고, 금전거래는, 금전거래는 가급적 시비수가 있으므로 하지 않으시는 게 좋겠고요. 이사 같은 경우는 지금 내가 지금 살고 있는 집에서 잘 일이 좀 풀렸던 집이라면 이사 가시는 게 좋고, 지금 내가 이사 와가지고 별로 일이 여기서 안 풀렸다 라고 생각하신다면 그냥 그 자리 이사하지 않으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래서 매매운 같은 경우에는 흩어지고 깨어지는 운이다. 그래서 만약에 매매가 된다고 하더라도 매매해서 받은 돈은 다 이제 어떻게 이렇게 저렇게 흩어져서 없어지는 게 되고요. 운세 같은 경우는 지금까지의 고난이 사라지고 순풍에 돛을 올린 기상이다. 그래서 바쁘기는 하지만 그만큼 보람은 있다. 그래서 사업은 지금 계획대로 이루어지겠습니다. 특히나 해외 무역을 하시는 분이나 유통업, 또 해운업, 또한 이제 이민을 가시려고 하신다거나 유학을 가려고 하시는 분한테는 대단히 좋은 운으로 발전할 수 있는 그런 카드, 그런 운이 되겠습니다. 자, 삼 번 카드였고요. 사 번 카드를 보겠습니다. 사 번 카드 같은 경우는 고니지, 고니지캐인데요. 표상으로 보면 이게 다 여섯 조가 다 음이에요. 음으로 되어서 이제 가운데가 쭉 뚫렸다. 뚫렸다는 것은 전부 이렇게 뚫려 있다. 그래서 이 캐는 음, 앞장서지 마라. 앞장서지 말고 뒤를 따르라. 그래서 이 캐는 저기는 음, 캐상으로 보면은 음, 모두 여섯 조가 모두 땅, 땅곤자예요. 고니제 곤자는 땅곤자인데 음, 넓은 대지를, 넓은 대지를 그래서 만물을 기르고 이제 번성시키는 힘이 있다. 그래서 이거는 땅과 어머니를 상징한다. 그래서 주역의 두 번째 괘상으로 모두 이제 음캐로만, 음으로만 이제 구성되어 있어서 고는이라는 건 조용하다. 고니지는 조용하다, 부드럽다, 순종, 순종한다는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성실하게 윗사람을 섬기고 앞장서지 않고 조용히 뒤를 따르는 상이다. 그래서 뒤에서 조용히 노력하면 인정받고 신임받게 된다. 그래서 연애운 같은 경우는요, 지금 연애 중이신 분은 서두르지 말고 차근차근히 만나면은 결혼까지도 가능하고요. 연애 중이신 남자분은 지금 만나시는 여자분이 현모양처형의 여자를 만나고 계시고, 여자분 같은 경우는 이해심이 많고 너그러운 오빠 같은 남자와 교제 중이다. 그래서 앞으로 결혼까지도 가능하겠습니다. 그리고 소개팅 같은 경우에는 서로 이제 이상적인 인연이나 급히 서둘리지는 마라. 좋은 인연을 만날 수 있는 기회예요. 하지만 서두르지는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취업은, 취업은 같은 경우는 작은 직장, 소규모의 직장 가능하시고, 또 직장 이제 취, 다니시는 분은 직장에서 굉장히 부지런하고 착실하다고 인정을 받겠습니다.
그 금전운은 현상 유지는 되겠고요. 이사 같은 경우는 아직 때가 아니니 조용히 좀 기다리셨으면 좋고요. 음, 매매운 같은 경우는 내가 좀 매매를 내놓은 지 오래돼서 오랫동안 진행 중인 매매는 이루어지지만 지금 새롭게 내놓은 지 얼마 안 된 새롭게 아니면 내놓을까 하는 그런 매매운은 조금 약간 늦어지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업운 같은 경우에는 볼 때 사업운은 바쁘게 서두르지 말 것. 차근차근히 하나하나 진행하시면 되고요. 신규나 새롭게 하는 거나 확장의 운은 조금 약간 약함으로 현재 하시는 사업을 꾸준하게 하시면은 현상 유지와 서서히 운기는 좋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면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에 이렇게 설명을 마쳤습니다. 지금까지 유월 이십사일 월요일의 운세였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오늘 하루도 좋은 일들 많이 있으시고요. 원하시는 모든 일들이 다 잘 되시기를 바라면서 내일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